밤을 잊은 영화 코멘터리 더 무비 디스패치의 디제이 가연입니다. 영화를 봐도 감독이 작품을 통해서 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지, 보고 나서도 명작 소리를 왜 듣는 건지 이해하기 어렵기만 한데요. 쉽고 재밌게 들을 수 있는 영화 논평, 어디 없을까요? 매주 수요일 저녁 여섯 시 더 무비 디스패치로 들으면 들을수록 빠져드는 영화 코멘터리 놓치지 마세요. 그럼 수요일 날 만나요. 아, 맞다. 네이버 오디오 클립이랑 팟빵에도 올라가니까 놓쳤던 더 무비 디스패치도 다시 듣기. 그럼 안녕!